네, 반갑습니다. 머니챌린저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굉장히 좋은 종목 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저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저는 가치 투자를 실현하는 신사주식이고요. 제가 투자사 그리고 증권사 이런 곳에 일을 해보면서 굉장히 우리가 소부장주 혹은 투자의 심리가 시장에 반영이 되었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 소통을 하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도 소개를 해드리면서 같이 우리가 응집이 되었을 때 시장에서의 더 큰 관점을 같이 공유할 수가 있다, 이러한 결론에 내디뎠고요. 일단은 오늘 삼성중공업 기술력이 대단하다고 말씀드리면서 같이 우리 차트 보면서 얘기 조금 더 심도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두 시 삼십일 분입니다. 오늘 월요일장 시장 뭐 나쁘지 않고요. 코스피도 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오육 퍼센트 꽤 상승을 텐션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나스닥에 비해 괜찮아요, 여러분들. 미장보다 오히려 국장이 지금은 조금 더 낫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지 몰라도 외국인들이 굉장히 좋은 섹터, 좋은 종목들 이쪽으로 냄새는 어떻게 맡았는지 기가 막히게 지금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수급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주부터 해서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해서 꾸준히 매매를 하고 있고요. 대형주에도 불구하고 오늘 거래량 삼성중공업 천팔백팔십만 주 지금 실려주고 있습니다. 이거 엄청난 거래량이에요, 여러분들. 만 사천팔백 원에 플러스 삼 퍼센트 정도 상승 유지 텐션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무조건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지난번 영상 때도 제가 이 부분에서도 한번 짚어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짚어서 그런진 몰라도 씨씨아이 시그널이 결국에는 뭐다? 후행성 지표로서 매수 사인이 한번 또 한 번 나왔습니다. 결국 주봉상으로 볼 때 지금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그랬을 때 거의 주마다 한 번씩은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그 말은 뭐다? 우리는 엄청나게 지켜봐야 된다, 이 종목을. 이 종목이 지금 왜 좋은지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호재가 한번 나와줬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고서 형식으로 가지고 왔고요. 자, 여기 보시면 삼성중공업 수주잔고 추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눈에 쉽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십사 년도 사업보고서 기준 단위고요. 여러분들 그래프만 보더라도 충분히 너무나 좋게 잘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굉장히 탄탄하죠. 매출이나 수주 어쨌든 끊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최소치가 여러분들 이십팔 조예요. 이십팔 조. 최고가 얼마죠? 한 삼십사 조 정도. 근데 지금 뭐다? 제가 연도별로 이렇게 풀어드렸을 때 수주잔고에 문제가 없다는 것은 이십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재작년부터 이렇게 추적을 합니다. 추적을 했을 때 이십오 년도 삼월 십칠일 오늘 나온 것과 비교를 했을 때 전혀 무방하다는 거. 그래서 현재 시가총액은 십삼조 천육백사십팔억 원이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지배주주 순이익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 그리고 이십육 년까지 jump up이 됐을 때 결국에는 multiple보다 십이 조까지도 늘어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매출액이 십이 조를 보고 있고요. 영업이익을 일 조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금일 삼성중공업에서 수주잔고가 나온 게 오세아니아 지역이죠. 호주 쪽, 이쪽 선주로부터 일조 구천삼백오십오억 원 규모 셔틀 탱커 아홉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한 척당 해도 돈이 어마어마한 건데 무려 아홉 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반영한 수주잔고가 이미 반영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십오 년도 대비 매출 대비 수주잔고는 이제 삼십삼 조 정도, 삼십삼 조 팔천오백억. 그래서 상승 사이클 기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엘엔지 요즘 굉장히 핫하잖아요. 엘엔지 핫하고 삼성중공업은 에프엘엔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엘엔지를 운반하고 이렇게 하려면은 에프엘엔지 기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삼성중공업이 중간에서 모든 것을 다 먹어 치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신 차트가 여러분들 일봉입니다. 근데 일봉과 주봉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여기서부터 상승, 한 번 더 상승, 언덕을 한 번씩 만들어주죠. 그리고 급등 후에 지금 역삼각형을 크게 한번 그려보자면, 자, 만 오천 원만 뚫어주면은 여러분들 이거 다시는 안 올 가격이 옵니다. 제가 봤을 때 볼린저 밴드 상단 추세선은 열려 있고요. 봤을 때 호가창이 오늘 양봉 캔들이 여러분들 완전히 위로 꺾였어요. 상방으로 꺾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자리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의 어느 정도 지지 물량을 쌓아갈 수도 있지만 저는 곧 있으면 조만간 뚫을 수 있다고 봐요. 왜냐면은 호재가 떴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호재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트 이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싫다면은 제가 여러분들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하나 남겨드릴게요. 텔레그램 무료방이고요. 제가 운영하고 짱가님도 같이 운영하는 저희 두 명의 전문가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이 있기 때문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무료입니다. 그냥 누르셔서 들어오세요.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뭐 원하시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식으로 오세아니아, 선주, 매출액 등등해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것을 정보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얻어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랬을 때 월봉상으로 차트를 보자면은 더욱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월봉은 거의 계속 상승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상승 한번 해주죠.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한 사 개월 동안 조정 박스권세 지지 물량을 한번 쌓아주고요. 그 지지 가격이 얼마다? 팔천 선이다. 팔천 원에 굉장히 두텁게 만들어주고 또 반등. 그리고 여기 이 구간 또 쌓죠. 또 한번 쌓습니다. 구천 구간에 쌓습니다. 그리고 급등, 뒤에 매물 소화 하고 다시 급등. 그 말은 뭐다? 결국에는 만 이천 선까지는 지지 물량이 또 쌓여있다. 만 이천. 결국에는 사천 원이라는 평단가를 천천히 들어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호가창 작업을 한 겁니다. 계단식 상승이죠. 굉장히 좋아요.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계단식으로 하나둘씩 천천히 올라가주는 그림. 그래야 이게 여러분들 복리의 기적으로 복리, 여러분들이 추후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차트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지금 엘엔지 쪽 굉장히 좋죠. 좋을 수밖에 없고요. 조선 쪽 올 한 해 너무 좋을 겁니다. 누구 때문에? 트럼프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모멘텀을 가지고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종목이 보다 삼성중공업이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뉴스에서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팔조 원 규모 에프엘엔지 수주 가능성의 급등이 지난주에 한번 나왔습니다. 지난주. 그래서 오늘 결국에는 수주 나왔죠. 오세아니아에서 오세아니아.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수주 잭팟. 그래서 우리는 이 종목 편안하게 지켜만 보셔도 좋다. 뭐 내가 직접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투자하셔도 괜찮고요. 저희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객관적인 자료들을 조금 더 면밀히 분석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이 드릴게요. 자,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일단 삼성중공업 에프엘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정의가 어느 정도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른 호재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여러분들께 소스로 한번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나는 차트를 보면서 좀 기술적인 분석 그리고 타점도 궁금하다 하신 분들 있죠. 그러면은 아래에 저희 채널 댓글창에 제가 무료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편하게 입장만 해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일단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